안녕하세요, 체리튜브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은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러시아가 폴란드 영토까지 공격 드론을 대량으로 투입하면서 나토와 전쟁을 벌일 것이란 우려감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폴란드 영공방어가 위태로워지고 있습니다. 독일, 프랑스, 영국 등이 폴란드의 전투기와 대공방어 무기체계를 지원하기로 결정했지만 방공망을 해외에 의존하고 있는 상황에서 폴란드 정부가 대한민국과도 방위협력을 논의할 것으로 알려져 그동안 거론되어 왔던 무기체계 공동개발과 도입이 더 확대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특히 천궁 투 대공방어 미사일과 비호복합, 폴란드형 게파트 자주대공포 개발사업 등 방공 시스템을 확보하기 위해서 양국 간의 협력이 빠르게 진행될 것으로 보여 국내 방위산업계에서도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폴란드 정부는 러시아 드론이 동부 지역에 대량으로 들어온 것에 대한 비난 성명을 발표했으며 나토에 대한 도전행위라면서 공동 대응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대응 조치에는 군사적인 수단까지도 검토될 것으로 보여 벨라루스 영토에서 발사된 원점을 타격하는 방안도 검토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벨라루스와 러시아는 벌써부터 폴란드가 꾸며내는 일이라며 러시아 무인기를 모방해 자작극을 벌였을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어 대응 조치를 할 경우 후속 조치가 투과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러시아가 벨라루스와 협력해 진행할 것으로 보이는 도발 행위로 인해서 폴란드뿐 아니라 나토에서도 병력을 파견하는 등 동부 지역이 우크라이나처럼 전쟁 지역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입니다. 폴란드는 이번 사건에 대응하기 위해서 유럽 동맹국들에게 방공 시스템과 드론 대응 기술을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자체적인 전력 구축을 빠르게 진행할 것으로 보여 그동안 지상무기 체계 도입을 위주로 진행했던 협력 사업이 방공 시스템까지 빠르게 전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도날드 투스크 폴란드 총리는 이번 러시아 무인기 도발 사건이 일회성이 아닐 것으로 보고 있으며 이를 계기로 더 적극적인 대응을 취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러면서 방위협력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한국과도 긴밀한 논의를 진행할 것이라면서 대한민국에서 개발된 대공방어 무기체계와 대드론 방어체계 도입을 가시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사건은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처음으로 나토 회원국인 폴란드에 대한 도발 행위로 전쟁까지 이어질 수 있는 심각한 행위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프랑스, 독일에서 전투기를 급하게 파견, 파견한다고 밝혔으며 네덜란드, 체코에서도 병력과 대공무기 체계를 폴란드에 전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도 패트리어트 대공방어 시스템을 추가로 지원할 계획으로 알려져 폴란드에 대한 대공방어 능력과 신속 대응 능력을 빠르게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특이한 점은 폴란드 총리가 나토와 긴밀한 협력을 강조하면서도 뜬금없이 대한민국과 광범위한 방위협력을 논의하겠다고 밝혔다는 점으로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무기 도입에 협력하는 것을 기반으로 방공체계 확대까지 논의할 것이라는 전망이 유력해지고 있습니다.
미국이 패트리어트를 폴란드에 추가로 배치하고 독일, 프랑스가 운영하는 에스엠피티 대공요격 미사일을 배치한다고 해도 방공망이 부족하다는 점에서 폴란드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다는 전망입니다. 러시아가 이번에 투입한 무인기는 소형급으로 벨라루스 영토에서 넘어온 것으로 예상되며 탄두 중량이 작아 큰 폭발을 일으키기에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폴란드와 나토의 대응 능력을 확인하기 위해서 러시아가 고의로 소형급 무인기를 투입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쟁을 거치면서 자폭 무인기와 드론 전력을 크게 확대했으며 이란에서 전쟁 초기 공급받은 샤히드를 개량해 한 달 수만 대를 양산하는 것으로 알려져 나토가 이를 대응할 수 있냐는 것입니다. 폴란드뿐 아니라 나토가 보유하고 있는 대공방어 시스템 숫자가 크게 부족하며 폴란드를 무인기로 공격해 방어 능력을 떠보기 위한 것으로 추가적인 대규모 공격이 이어질 수 있다는 전망입니다. 이 때문에 유럽 전체가 폴란드에 방공망을 제공한다고 해도 생산량이 한정된 상황에서 푸틴의 도발에 대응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러시아는 발트 삼 국과 북유럽에서도 동시에 도발을 이어갈 수 있어 나토가 세 곳의 지역에 충분한 방공 자산을 제공하기 어렵다는 점에서 폴란드가 총리까지 나서 대한민국과 협력을 확대할 것이라고 밝혔다는 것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한 초기에는 나토와 협력을 우선적으로 강조하던 폴란드가 대한민국과의 협력에 만족하면서 지금은 대한민국을 먼저 언급하고 있다는 점에서 최근 흑표전차 이 차 계약을 체결한 것을 시작으로 대한민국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폴란드에서 새로 선출된 대통령이 흑표전차 천 대를 반드시 도입하겠다고 밝혔으며 이를 통해 대한민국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 가운데 실권자인 투스크 총리까지 무인기 침투 사건을, 사건으로 촉발된 방공망 강화를 한국과 논의할 것이라고 밝혀 무기 도입과 무기 공동개발이 촉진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입니다. 폴란드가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대한민국과 빠르게 협력을 확대하면서 지상무기 체계와 전투기 등에서 협력하고 있지만 초기 방공망에 대한 개발 논의도 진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표적인 사업으로는 케이 나인 자주포 차대를 대공포에 통합해 폴란드형 게파트 자주대공포를 개발하는 사업이지만 다른 사업에 밀려 본격적인 개발 사업이 진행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번 사건을 계기로 중동 국가에서 인기가 높은 천궁 투 추가 도입과 엘에이엠디 한국형 아이언돔에 대한 도입에 착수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유럽에서 냉전이 붕괴된 이후에 방공 시스템에 대한 개발 투자가 없었지만 대한민국은 반대로 적극적으로 개발이 진행되면서 폴란드가 도입할 무기 체계가 다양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전쟁 대비를 오랜 기간 동안 준비한 대한민국은 냉전 시절부터 야전 방공망을 강화하는 데 집중했으며 기갑부대를 보호하기 위해서 다양한 무기체계를 개발해 배치했다는 점에서 폴란드가 이를 주목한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무기체계로 비호복합, 천호 자주대공포, 천궁-투, 여기에 이 년에서 삼 년 후면 개발이 완성될 것으로 알려진 한국형 아이언돔 엘에이엠디와 최근에는 천광 대공 레이저 무기도 개발에 배치했습니다. 이 정도의 개발 능력을 보유한 국가는 미국과 이스라엘 정도뿐이며 기술 이전을 통해 현지 양산이 가능한 국가는 대한민국이 유일해 폴란드에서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도날드 투스크 총리는 대한민국보다 유럽과 협력하는 것을 선호하는 정당에서 선출된 인물이라는 점에서 그동안 이전 정부가 추진했던 무기 계약에 비판적이었던 상황입니다. 그러나 독일과 프랑스 등이 폴란드의 대규모 기술 지원과 방위산업을 확대하는 정책을 하지 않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대한민국과 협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권을 잡기 위해서 이전 정부가 역점으로 추진하는 정책을 비판하기도 했지만 정권을 잡고 난 후에 대한민국밖에 대안이 없는 상태로 무기 도입을 계약하고 일정보다 빠르게 공급하면서 능력을 입증했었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비판적인 투스크 총리도 어쩔 수 없이 최근에는 협력을 강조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자국민들이 불안해하고 있는 상황에서 대한민국의 비판적인 태도를 취할 경우 정치적으로 위험, 위험해지기 때문이며 이전 정부를 지지한 동부지역에 대한 정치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대한민국과 적극적으로 협력하는 것이라는 제스처를 취해야 하는 상황이라는 점입니다. 여기에 당장 무기 도입이 가능한 체계들이 다양하다는 점에서 폴란드가 대한민국을 빠르게 언급한 것으로 보입니다. 러시아가 투입한 드론과 샤헤드 무인기를 요격하기 위해서 필요한 비호복합이나 천호 자주대공포가 있으며 기관포로 운용되기 때문에 저렴한 대응수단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한국군도 대량으로 이들 무기체계를 운용하고 있다는 점에서 이미 성능이 검증되어 바로 야전 배치가 가능합니다. 여기에 천마 미사일 체계도 포함될 수 있어 적어도 방공망을 다양하게 구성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 전력화시킨 천광 대공 레이저 무기체계는 폴란드가 주목하고 있는 무기체계로 알려졌습니다. 한화 시스템은 폴란드 방산전시회에 이를 출품하면서 한국의 레이저 방어 무기체계에 대해서 적극적인 판촉 활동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 군사시설을 보호하기 위해서 무인기 침투를 저지할 수 있으며 저렴한 비용으로 레이저를 운용할 수 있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레이저 대공 무기체계는 이스라엘과 소수 국가에서만 전력화시킨 첨단 무기체계로 대한민국에서 완성한 천광을 중동 국가들도 주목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기에 중고도 방어체계로 천궁투가 순항미사일과 전투기 요격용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천궁투의 경우 이미 수주 금액만 수십조 원으로 이라크가 빠르게 공급을 요구했으며 사우디아라비아에미리트가 전투 배치한 것으로 알려져 패트리어트를 대체할 방공 시스템으로 새롭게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폴란드는 천궁투를 도입할 경우 기술 이전을 통한 현지 양산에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요격탄에 대한 현지 생산을 통해 방어 능력을 높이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독일, 프랑스가 개발해 배치한 중고도 방공 무기인 아스터나 에스엠피티 시스템을 도입하지 않고 천궁투에 관심을 높이는 이유는 기술 이전을 통해 현지 양산이 가능하며 요격탄을 현지에서 대량으로 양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공 요격 무기 체계는 가장 중요한 것이 레이더의 탐지 성능이지만 요격탄을 대량으로 비축해야 원활하게 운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동 국가들이 패트리어트를 운영하다가 요격탄을 도입하지 못하면서 천궁투로 갈아탄 이유가 되고 있어 폴란드도 이러한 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폴란드는 천무다연장을 도입하면서 열세 종류의 로켓탄과 탄도미사일까지 현지에서 생산하는 협정을 체결해 방공체계용 요격미사일 생산을 추가로 진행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나토가 방공 시스템과 병력을 제공한다고는 하지만 발트 삼 국과 북유럽까지 러시아가 동시에 위협할 경우 폴란드가 자력으로 방공망을 운영해야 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대한민국과 협력해 방공 시스템을 자체 생산하는 것이 더 낫다는 계산입니다. 폴란드는 피오른 맨패드를 개발해 우크라이나에 지원하면서 성능을 인정받아 노르웨이 등 주변 국가들이 도입하고 있으며 비호복합의 신궁을 대체할 수 있어 현지 개량으로 대량 도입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양국 간 협력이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폴란드가 무인기 침투 사건을 계기로 대한민국이 개발한 방공체계 도입을 본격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